통할걸.
아, 뭐가. 이렇게 하고 있는데 <laughs> 솔방울 얼굴에 맞으면은.
양말에 구멍 났어. 찍어줘.
아, 이걸 왜 안 녹지? 엄청 좋네.
아, 겁나 웃긴다. 거의 노숙인, 노숙.
아저씨 집에 가셔야죠.
<laughs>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빨리 뼈 하나.
여기서 주무시면 <laughs>
입 돌아가세요.
여기 이렇게 옛날에 선비들은 다 이렇게 지냈어.
이 양반이 마리텔까지 나온 사람이야. 근데 망했대야.
옛날에 선비들이 진짜 진짜 잉여인간이었던 거 알죠? 일 평생 동안 일도 안 하고.
그래서 일 안 하실 거예요?
아니, 지금 할 게 산더미 같은데. 아니, 좋지 않아요 여기?
좋아요.
왜 안 누워요?
그 여기가 좋은 거랑 눕는 거랑 별개니까요.
엄청 편하고 여기
<laughs> 좋다고 아무 때나 누우면.
하늘을 좀 봐요. 이게 얼마나
하늘을 재채기 하기 전에 봐요. 재채기가 잘 나오거든.
이렇게 약간 흐리면서 이런 날이 난 좋은 것 같아.
맞아.
흐린 날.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체육 시간에 축구를 해도 이런 날 훨씬 운동이 잘 됐던 것 같아. 근데 왜 일을 안 하고 있지?
선비라.
지금 나 엄청 초췌할 텐데. 머리도 엉망일 텐데.
네, 평소에도 그래요.
옷도 지금 이런 데서 일하면 일이 잘 될 것 같아요?
아니요?
일 안 돼.
안 될 것 같은데. 집에 가고 싶을 것 같은데.
아, 시원하다. 열심히 살아야지. 열심히 일을 해야 이런 데에서 잠깐 쉴 때 그게 값진 거지. 맨날 여기서 놀면은 어, <laughs> 좋을 것 같아.
재밌겠다.
더 좋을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좋을 것 같아.
<laughs> 이거 잘라서 올려줘.
그래도 이런, 이게 서울에서 거의 제일 큰 공원 아니에요?
그렇겠죠?
좀 관리가 잘 되는 어떤 아기자기하게 옆에 있는 게 되게 행운인데, 근데 이것도 미세먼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올 수 있는 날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.
은지님 아까 나무에 기대 있었지.
발 대고 있었는데.
벌레 짱 많아.
우리가 여기를 차지하고 있어서 커플들이 가까이 안 오는 것 같아. <laughs> 원래 여기 커플들 <laughs> 주로 앉는 자리인데 웬 세 명의
근데 진짜 이 여기 있는지 알면은 다 여기서 놀 텐데. 밖에 안 있고.
여기 좋죠.
어.
저기 저 나무, 저거 무슨 나무지? 저렇게 쫙 뻗어 있는 나무? 저것도 좋고 여기 호수 있는 것도.
메타세콰이어.
진짜?
맞지 않아?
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.
갑시다.
싫대.
아 진짜?
이래야죠.
오 분만.
개편해야 돼.
알겠어요.
마음이 불안해.
개 편한데? 개 편해야 된다고?
이걸로. <laughs> 안 돼.
아, 안 먹었네, 아직?
어.
그거 너무 충격받아서 말을 이을 수가 없다.
이, 노, 이 운동화 거의 십 년 돼가는 것 같아. 그 구멍 난 거 보여요? 오, 씨, 그냥 뚫리네? 이거 봐. 이거 못 신겠다.
내년 생일 때 신발을 사드려야겠네.
네.
겨울이니까 어그부츠로.
<laughs>
어이가 없어서 말도.
어그부츠 남자가 신나?
신는 사람도 있긴 한데, 뭐 거의 없지 않아.
거의 안 신지 않나? 여자도 잘 안 신는데, 요즘은.
응.
좀 짚신 사주세요, 짚신.
집신이요? 그럴 거면 그냥 그걸 신고 다니시면 되죠.
짚신 엄청 비쌀 것 같은데.
뭐 집신 구하기 더 힘들겠다.
응.
그 새끼 꽈가지고 해야 돼. 고양이가.
큐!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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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죠? 이, 이, 재밌어요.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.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! 호주가다! 똥. 혼자가 아니다! 너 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. 부시지 마세요. 비싼 모니터. 과자. 변태냐고요? 사랑합니다. 안녕. 수고 많았어요.